여섯 번째, 책임감이 없다. 남탓. 이건 뭐 누구나 알겠지만 항상 그렇지만 인간관계든 사회생활이든 건강한 1대1의 성인관계예요. 그래서 결국 내가 나를 책임질 수, 내가 먼저 나를 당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 의지하려고 하면 할수록 상대방은 그런 나를 좋아할까요? 불편할까요? 내가 책임감이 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람한테 이렇게 기대지 않겠다는 소리거든요. 내 스스로 꼿꼿하게 당당하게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책임감이 없고 자꾸 모든 것을 이 불만스럽게 남 탓을 해버리면 이 어떤 사람들은 당연히 싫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꼿꼿하게 책임감을 지고 일어섰을 때 사람들이 그런 나를 존중해주고 좋아해주고 믿어줄 수 있는데 자꾸 사람들 너 이거 잘못한 거 이건 네 탓이야. 그런데도 이건 제 잘못 아니에요. 이거는 이 세상 탓이에요. 부모 탓이에요. 누구 탓이에요. 이건 김대리 탓이에요. 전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요. 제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는데 이런 식으로 자기 어떤 항변, 이 핑계만 대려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자꾸 말만 계속 하다가는 주변 사람들에게 더 큰 십중포화를 맞게 됩니다. 요즘에 어떤 그 연애가 핫 이슈 같은데 그러잖아요. 이 연예인이 이런 잘못을 했으면 그냥 깔끔하게 제가 이 모든 사실 잘못했습니다. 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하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저는 그런 게 아니었고 우리들은 사랑한 사이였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하면서 마치 이거를 포장하려고 하고 마치 안 그런 것처럼 만들려고 해버리면 해버릴수록 주변 사람들은 훨씬 더 나를 더 공격하게 될지도 모른다. 물론 내가 잘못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그런 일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냉정하게 화를 내서라도 저 이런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부장님이 잘못 아신 겁니다 하고 정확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봐도 확실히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잘못한 게 한 80이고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게 20이에요. 그러면 어찌됐든 80을 잘못한 모든 내 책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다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나도 깔끔하고 듣는 사람도 아, 저 사람은 자기 말에 대해서 자기 생각에 대해서 책임감이 있구나, 믿을만 하구나, 아, 저 정도는 실수할 수도 있지, 다음에는 더 잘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오히려 신뢰감이 형성되는데 자기 어떤 잘못을 인정하기도 전에 미리서부터 전 잘못한 게 없어요 막 궁시렁대면서 핑계대고 남 탓해버리면 이 사람하고 인간관계 끝나요. 아, 저 사람은 더 이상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저 사람하고는 솔직하게 털어놓고 이야기할 만한, 저 사람은 깜냥이 되지 않구나. 대화할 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무시해야 되겠구나. 신경을 좀 꺼버려야 되겠구나.
저 사람은 항상 남탓하는 사람이구나, 핑계만 대구나, 솔직하지 못하구나, 당당하지 못하구나 라고 이미지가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